네, 안녕하세요. 휠타입니다. 인모션 V 십사 어드벤처 입고되었습니다. 십육 인치 깍두기 타이어, 오프로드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발판이 굉장히 큽니다. 네, 주물 발판이고요. 기존의 인모션 벌집 발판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고요. 후미 거치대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후미 거치대와 손잡이를 잡으면 무게가 삼십구 킬로그램인데도 네, 생각보다 네, 무게감이 적었습니다. 네, 서스펜션 있고요. 서스펜션은 스프링 타입입니다. 네, 티포는 네, 에어서스이고요. 스프링 타입은 에어서스보다는 네, 승차감은 좀 떨어지는 면이 있다고 하는데, 이번에 상당히 스프링 서스임에도 불구하고 네, 단계별로 쓰실 수 있게끔 만들었고, 아무래도 고장률은 에어서스보다는 네, 적습니다. 티포 프로 on-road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어, 어드벤처 네, 오프로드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 요 정도 보이겠습니다. 티포는 백 볼트 제품이고요. 배터리 천팔백입니다. 브이십사는 백삼십사 볼트, 네, 이천사백 배터리입니다. 티포는 이천오백 와트 모터를, 어, 사용하실 수, 이천오백 와트의 출력이 나오고요. 어드벤처는 사천 와트, 네, 모터 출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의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출력 자체가 백삼십사 볼트의 괴물이기 때문에 상당히 네, 출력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티포와 어드벤처는 상당히 닮은 꼴이고요. 근데 생각보다는 티포가 삼십사 킬로그램이고 어드벤처가 삼십구 킬로그램인데도요, 역시 손잡이가 잘 나와서 네, 생각보다는 무게감을 적게 느꼈습니다. 제가 무거운 걸 잘 못 들거든요. 그리고, 어, 브이십사는 십육 암페어, 네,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물론, 어, 동봉된 네, 충전기는 네, 약간 큰데요. 큰데도 불구하고 네, 삼 암페어밖에 어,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상당히 큽니다. 충전기가 네, 굉장히 어마무시합니다. 백삼십사 볼트이기 때문에요. 네, 티포. 네, 업무용으로 쓰시는 티포입니다. 제가 말렸습니다. 무겁다고. 네, 연세도 많으세요.
그런데 실제 들어보니 네, 생각보다는 실제 체감 무게는 크지 않습니다. 네, 측면의 파워패드는요, 네, 부피감을 위해서 네, 안 쓰기로 하셨습니다. 이쪽에는 프라이머를 좀 발라서 네, 어, 끈끈이 네, 그 찍찍이 있죠? 찍찍이를 잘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찍찍이를 붙이면 네, 어떠한 파워패드도 네, 사용 가능한데요. 이 부분이 좀 찍찍이가 붙이면 떨어질 것 같습니다. 프라이머 작업을 하고 네, 동봉된 네, 어, 가스리, 보수리 작업을 하면 네, 어떠한 패드도 다 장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인모션 V 십사 어드벤처 T four 프로 네, 비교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